송가인이 행사 페이가 스무 배 뛰었다고 고백했다. 이십구일 방송되는 고품격 토크쇼 엠비씨 라디오스타는 뜨거운 녀석들 특집으로 미스코리아 출신 배우 함소원, 미스트롯 송가인, 래퍼 자이언트 핑크, 몬스타엑스 셔누가 출연한다. 최근 녹화에서 송가인은 최근 행사 페이가 스무 배 뛰었다고 고백했다. 송가인은 최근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 우승하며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다. 그는 아직 실감 안 난다면서도 한편 이렇게까지 유명해지고 싶지 않았다며 솔직한 심정을 털어놔 궁금증을 자아냈다. 송가인은 서울 반포 고속터미널에서 최근 인기를 실감했다고 했다. 또 고향인 진도에 금이환양했다며 뿌듯해했다. 인기 고공행진 중인 송가인은 과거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광탈한 경험을 밝힌다. 미스트롯 우승에 빛나는 그녀의 반전 탈락 소식에 모두가 충격을 받았다는 후문. 이 때문에 미스트롯 우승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밝혔다. 송가인은 과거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다가 혼난 사연도 공개했다. 과연 그가 혼이 난 이유는 무엇인지 짠내 나는 에피소드에 이목이 집중된다. 그런가 하면 송가인은 모든 노래를 트로트와 국악으로 재창조하며 시청자들의 귀를 호강시킬 예정이다. 발라드부터 케이팝까지 섭렵해 모두의 감탄을 불러 모은 것. 마지막에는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역대급 라이브 무대를 선보여 모두가 입을 다물지 못했다는 후문이다. 또한 송가인은 팬관리 비법부터 솔직한 이상형, 개인 취미까지 이제껏 알 수 없었던 송가인의 모든 것을 라디오스타에서 최초 공개할 예정이다. 엠씨 김국진마저 송가인에게 푹 빠진 덕후의 모습을 보여줘 웃음을 자아냈다고. 최초 공개되는 송가인의 모든 것은 이십구일 오후 열한 시 오 분 방송되는 라디오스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지난 이십구일 방송된 라디오스타는 뜨거운 녀석들 특집으로 꾸며졌다. 등장만 했다 하면 실검 차트를 뜨겁게 달구는 송가인, 셔누, 함소원, 자이언트 핑크가 출연했다. 이날 미스트롯의 우승자인 송가인은 출연 이후 뜨거워진 인기 덕분에 행사비가 스무 배가량 올랐음을 인정했다. 우승 상금 삼천만 원의 행방에 대해 내 통장에 살짝 들어왔다가 엄마 통장으로 바로 갔다고 말했다. 송가인은 미스트롯 이후 뜨거운 인기를 누리는 것에 대해 실감이 안 난다. 어리둥절하다. 행사장에 갈 때 예전에는 가수가 나왔구나 하는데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쳐다본다. 거기에서 실감이 난다고 밝혔다. 이 가운데 송가인과 자이언트 핑크의 특별한 인연이 공개되기도 했다. 자이언트 핑크는 다음 앨범 촬영에 사용할 소품을 찾던 중 비녀를 구입하게 됐는데 바로 비녀 판매자가 송가인이었던 것. 송가인은 당시 수입이 없다 보니 힘들어서 부업으로 비녀를 만들어 판매했는데 그걸 자이언트 핑크 구매한 거다. 많고 많은 분 중에서 저에게 연락하신 것이라며 판소리를 했을 때 비녀가 많이 필요했다. 그래서 동대문에서 재료를 사서 제작해 쓰기도 했고 판매를 통해 수입을 벌기도 했다고 전했다. 고마운 것이 결승 전날에 만났다는 자이언트 핑크의 말에 송가인은 지금까지 비녀로 먹고 살았으니 잊지 말아야겠다 싶었다. 그리고 이미 주문받은 게 있어서 입금을 받은 것이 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이를 들은 김구라는 사람은 기술이 있어야 한다고 진심으로 감탄해 웃음을 선사했다. 송가인의 뛰어난 가창력은 바로 외모 콤플렉스 때문이었다. 과거 주변 사람들로부터 외모가 예쁘지 않기에 노래라도 잘해야 한다는 이야기에 외모 콤플렉스가 생겼다고 털어놓은 송가인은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 때문에 죽기 살기로 연습에 매진했다. 어르신들은 복스럽게 생겼다, 부잣집 맏며느리감처럼 생겼다고 해주시는데 저는 데뷔 전 수술을 해야 하나 싶었다고 솔직하게 말했다. 이후 송가인은 지금의 자신을 있게 해준 대표곡 한많은 대동강을 비롯해 선미의 스물네 시간이 모자라를 국악 버전과 트로트 버전으로 바꿔 부르며 감탄을 절로 자아냈다. 엠씨 김국진은 예전에 미스트롯에서 송가인이 단체곡 황홀한 고백을 부르는데 그 순간 저 친구가 우승할 수 있겠다고 느꼈다며 애청자의 면모를 보여주며 웃음을 자아냈다. 전라도 출신인 송가인은 정치인도 해내지 못했던 전국 대통합을 이뤄낸 바 있다. 송가인은 정치인도 못하는 대통합을 송가인이 이뤄냈다는 댓글을 보고 뿌듯했다. 경상도 사천에 행사를 하러 갔었다. 무대에 오르기 전 싫어하시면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에 두려웠었는데 너무 잘 반겨주셔서 노래하다가 울컥했다고 털어놓았다. 이후 송가인은 화보 촬영을 비롯해 씨에프 모델 따라잡기, 된장이나 고추장, 홍삼 제품의 광고를 노리는 모습을 보이며 색다른 매력을 뽐내기도 했다. 무엇보다 송가인은 한많은 대동강과 용두산 엘레지 무대를 통해 귀를 시원하게 해주는 가창력과 함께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제대로 발산하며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라디오스타 함소원, 송가인, 자이언트 핑크, 몬스타엑스 셔누가 입담을 자랑했다. 지난 이십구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는 뜨거운 녀석들 특집으로 꾸며져 함소원, 송가인, 자이언트 핑크, 몬스타엑스 셔누가 출연했다. 티비조선 미스트롯에서 우승한 뒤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송가인. 자이언트 핑크는 송가인과 온라인 직거래로 만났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송가인은 판소리 했을 때 비녀가 많이 필요했다.
동대문 가서 재료를 사서 직접 만들었다. 벌이가 좋았다고 설명했고 자이언트 핑크는 미안한 게 있다. 미스트롯 결승 전날에 만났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송가인은 무명일 때 그거로 먹고 살았다. 동대문 시장에서 액세서리용 부자재를 사와 비녀를 만들어 인터넷에 올려 팔았는데 수입이 괜찮았다. 지금도 하고 있는데 주문 받아놓은 게 있어서 앞으로도 계속할 생각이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출산 오 개월 차 초보 엄마 함소원은 벌써 둘째를 계획 중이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함소원은 첫째를 임신하고 일이 잘 풀렸다. 아이가 복덩이다. 둘째를 생각하고 있다. 아들 두 명, 딸 두 명을 낳고 싶다면서 시험관 시술을 해야 해 병원도 가고 방송도 해야 하고 바쁘다. 녹화할 때 내 말 자르지 말아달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함소원의 남편은 열여덟 살 연하 중국인 진화. 함소원은 진화가 한국에서 아이돌로 데뷔할 뻔했던 일화를 밝히기도 했다. 함소원은 남편이 고등학교 때부터 얼짱이었다. 한국 기획사에서 러브콜을 많이 했나 보더라. 한국 기획사에서 두 달 있다가 못하겠다고 돌아갔다고 한다고 말했다. 이어 음식도 만 원 이하로 먹어야 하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못 나가게 하는 규율이 이해 안 가고 힘들었다고 한다며 포기한 이유를 밝혔다. 함소원은 남편은 현재 임대사업 중이다. 큰 공장을 임대해주고 있다. 광저우에 공장이 있는데 우리나라 동대문 옷들이 구십 퍼센트가 다 광저우 공장이라고 한다고 덧붙였다. 자이언트 핑크는 윤종신의 소속사인 미스틱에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로 소속사를 옮긴 것을 언급하며 미스틱에 있을 때 난 라디오스타에 안 나오게 하더라. 에스엠으로 갔더니 바로 나올 수 있었다고 말했다. 윤종신은 소속 뮤지션이 많아 분담하기로 했다고 설명했고 자이언트 핑크는 조금 서운했지만 돈은 잘 벌고 있다며 웃었다. 셔누는 이효리의 백댄서를 했던 것을 언급하며 예능에서 할 얘기가 없어 이효리 백댄서 얘기만 데뷔 후 오 년째다. 작가님과 미팅할 때도 이번에는 안 하면 안 되겠냐 했다. 효리 누나와 제대로 얘기도 못했다. 오늘 마지막으로 하겠다고 말했다. 이어 무대에서 이효리와 스킨십하는 장면이 있었다. 잘생긴 친구가 해야 한다고 해서 입냄새에 신경을 썼다. 활동 기간이 겹쳐 인사를 드렸다. 다행히 기억하더라. 잘하고 있냐고 물어 그렇다고 하니 이효리가 더럽게 하기 싫어 보이는데라고 농담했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라디오스타는 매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오 분 방송된다.